자, 그런데 윤통이 지금 버티는 동안 헛게 아닙니다. 그동안에 보수가 정말로 열심히 싸웠고 그런 덕분에 이 보수가 집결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저녁에 나온 여론조사, 펜앤마이크와 여론조사 공정위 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윤통 지지율이 사십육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역대 최대의 수치를 기록했어요. 그리고 지지하지 않는다는 오십이 점 이. 그러니까 이제 찬반이 비슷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서울에서 지지가 과반을 넘겨서 오십 점 칠입니다. 경기 인천에서 사십삼 점 이, 충청권에서 사십오 점 사, 그리고 광주 전남북에서 삼십 점 칠이 나왔습니다. 대구 경북에서 오십삼 점 팔이 나왔고, 부울경에서 오십사 점 구가 나왔고, 강원 제주에서 사십구 점 구가 나왔습니다. 남성이 오십일 점 사, 여성이 사십이, 그리고 연령별은 이십 대하고 십 대가 사십사 점 팔, 삼십 대가 사십구 점 일, 사십 대가 삼십팔 점 사, 오십 대가 삼십칠 점 오, 육십 대가 오십, 칠십 대 이상이 육십삼 점 칠이 됐어요. 자, 국민의힘 당원 중에 지지 비율이 구십삼 점 삼이 나왔습니다. 무당파에서는 이십칠 점 이가 나왔어요. 보수에서는 칠십이 점 오가 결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좀 더 싸우면 이제 승리할 수 있는 시간이 눈앞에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요, 윤통 지지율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지지율이 사십오 점 칠, 민주당의 지지율이 삼십구 점 팔로 몇 개씩 국민의힘이 앞서가는 여론조사가 나오다가 이제 대세가 됐어요. 그래서 서울에서는 민주당이 삼십사 점 이, 국민의힘이 사십구 점 칠, 경기 인천에서도 민주당이 사십이 점 삼, 국민의힘이 사십사 점 일, 충청권에서는 민주 삼십칠 점 오, 국민의힘 사십오 점 삼, 호남에서는 민주 오십오 점 사, 국민의힘 이십구 점 오, 대구 경북에서는 민주 삼십오, 국민의힘 오십 점 삼, 부울경에서는 민주 삼십칠 점 일, 국민의힘 오십이 점 일, 강원 제주에서는 민주 삼십사 점 팔, 국힘 사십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십 대에서는 국힘 지지율이 사십사 점 칠, 삼십 대에서는 사십오 점 구, 사십 대에서는 삼십구 점 오, 오십 대에서는 삼십육 점 일, 육십 대에서는 사십 점 팔, 칠십 대에서는 육십삼 점 팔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리 가짜 여론조사, 편향조사, 고발 협박, 그리고 보수가 과표집되었다, 보수의 응답률이 높아졌다, 이런 소리를 하더라도 과거의 여론조사, 숱하게 민주당이 유리하게 나온 여론조사도 똑같은 문제를 제기하면 똑같은 의혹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짜 여론조사로 고발한다 어쩐다 하다가 이재명 측이 조용해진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요, 이런 지지율이 혁명의 기운이 떠오르고 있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저는 단적인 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내용에 대해서 좌파 지지층들은 뭐라는가 하면, 윤이 체포되고 그리고 탄핵이 되면 확 꺾일 것이다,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전문가들도 지금 보수층이 결집해도 초결집을 하고 있다. 여러 기관의 트렌드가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튀었다, 이런 수준으로 볼 게 아니고 최근 삼, 사 주간 엄청난 현상으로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수 결집의 배경에는 이재명이가 안 된다가 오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났어요. 그래서 윤통이 잘해서 윤통 지켜야 된다는 게 아니라 이재명은 안 된다라는 것이 그 배경에 가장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민주당이 이 대목에서 조기 대선을 하면 낙승할 것이라 생각했다가 당황하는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국민의힘도 황당하겠죠. 자기들이 기대하지 않았는데 저절로 이렇게 되니까요. 자, 그래서 민주당이 행여나 탄핵에서 지지가 더 올라가면 오류가 나올까봐 지금 엄청나게 보수 지지율을 낮추는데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간에 대부분 에이아르에스 응답에서 답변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었는데 이제 에이아르에스가 최고 칠 퍼센트까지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여론조사에 답을 하지 않던 계층들이 적극적으로 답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 보수가 집결되고 있어서 여론조사가 이렇게 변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국민들이 지켜보면서 이건 아니다라고 판단하는 사람이 많이 늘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표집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념이 다 왔다 갔다 하는 마당에 이번에만 과표집이 되었다라고 주장하는 것도 지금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민주당의 내란죄 삭제가 그야말로 그간에 엄청난 사기를 쳤다라는 보수층의 지금 분노를 갖고 왔다는 거고, 지금 계속 이제 지지율이 올라가니까 이게 일종의 밴드웨건 현상이 생겨서 보수가 어 적극적으로 답을 하면 더 올라가겠다 해서 이 보수층의 초결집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이가 확장의 한도가 있고 이재명의 거부감이 오십오 퍼센트가 넘고 이재명의 지지율이 다수가 삼십 퍼센트 초반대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보수가 결집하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재명이 자기 한계를 명백하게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서울, 경기, 인천 같은 수도권에서조차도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는 이제 좀 더 가면 완전히 격차가 벌어질 만큼 역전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서울 시민들의 뉴스 소비량이 굉장히 늘어났어요. 그런데 뉴스라는 것들 팔십, 구십 퍼센트가 이재명 민주당에 유리한 뉴스인데도 불구하고요. 이 국민들이 딱 중심을 잡고 이게 가짜 언론이 판을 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박근혜 때는 탄핵 분위기가 지금보다 말을 못하게 뜨거웠고 탄핵 반대가 십 퍼센트대에 불과했는데 문재인이 사십일 퍼센트밖에 득표 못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조기 대선을 설사 간다 하더라도 이재명이가 현 상태로 이긴다는 보장은 전혀 없는 겁니다. 보수가 그리고 대선 전술이 제대로 되면 이재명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일 대 일로만 붙으면 이재명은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최종심이 아니라 공직선거법 이 심 아니면 위증교사 이 심에서라도 유죄가 나오면 또 하나의 치명타가 발생할 거다. 다만 이것이 현재 재판부 분위기로 보면 기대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재명이가 단순히 사법 리스크 때문에 거부감이 높은 게 아니라 비호감이 저렇게 많이 나오는 것은 이재명 개인의 캐릭터에 대한 국민들의 거부감이 극심해지고 있고 또 계엄 탄핵 이후에 이런 거부감이 더 극명하게 나타나는데 그것은 민주당과 이재명의 본색을 봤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윤석열 국민의힘 지지층인 보수가요, 윤통 체포로 분열되느냐, 그러지 않다는 겁니다. 역결집 가능성이 크다고 전문가들도 보고 있어요. 다만 이월 달쯤에 있을 걸로 보이는 탄핵 심판에서 이제 윤통이 탄핵 인용이 되어버리면 보수의 지지율이 흔들릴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때는 또 더 강하게 애국 보수들이 민주당하고 투쟁을 할 거예요. 그래서 현재의 이 사십 퍼센트대 지지율이 매우 오래 갈 가능성이 있고, 윤통 탄핵 시점에서 이것이 흔들리지 않도록 잘 가야 된다. 지금 우리가 이걸 흔들리지 않도록 더 지지율을 넓혀가야 결국은 윤통이 탄핵에서 살아나올 길도 생긴다. 우리가 이걸 갖다가 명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에 보면 이 부역한 자들이, 배신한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대통령 직대 직대도 배신을 했고, 경찰 국수본 특수단도 배신했고, 경찰청 차장도 배신을 했고, 공수처도 배신을 했고, 국방부 차관도 배신했고, 잡혀간 별들도 다 배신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윤통이 이런 것들로 정부를 운영했는가에 대해서 참 원망도 듭니다만은 잡혀간 사람한테 그 이야기는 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배신자들을 우리가 반드시 처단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공고하게 뭉쳐진 이 지지율이 더 올라가도록 노력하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실망하면 안 됩니다. 실망하면 금방 지지율 꺾여요. 지금 전쟁이 앞으로 엄청나게 남아있는데 이걸 가지고 실망하면 안 된다. 열심히 싸울 때다는 겁니다. 공고하게 지지율을 더 높여가야 된다는 겁니다.